수사 중이에요. 일반론적인 거 물었잖아요. 국방부 장관의 명의 합참을 거쳐야 되느냐. 이게 어떻게 수사 중이에요? 국군 조직법을 묻고 있는 거지. 계엄의 계자만 나오면 전부 수사 중이에요.
그렇지.
평양 무인기 합참의장 김명수가 패싱 당했다고 했잖아요. 특검에서. 그러면 이런 상황에 맞닥뜨리면 합참의장으로서 어떤 의지를 갖고 임할 거냐.
그렇지.
수사 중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명확하게 말씀드리지만은 계엄은 있어서도 안 되고 다시는 군이 관여 안 하겠습니다.
네.
성일종 겁먹었어. <laughs> 성일종 겁먹었고. 네. 부승찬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니 근데 어떻게 했길래 책자가 이만큼 튀어나와?
<laughs> 스프링 달린 줄 알았어.
야, 근데 부승찬 이거는 진짜야.
와.
두 손으로 됐구나.
정말 멋있는 거야.
진정성이에요.